어디야?
여기 어디야?
어?
용빈이가 아까 구라친 거야. 20분 남았는데 10분 뒤라고 했어.
나 지금 나왔는데?
아, 야.
유하!
오늘 완전 언니네. 아니, 내 말 좀 들어봐. 내 말 좀 들어봐.
아, 유나야, 뭐하냐? 아.
아니, 그때 노래방에서 인하대.
아, 만나자마자 시끄러워, 뭐야? 근데 여기 문 닫았어. 아니, 불이 다 꺼.
뭐 하나 하자고 하면 아프다고 하고, 하나 하자고 하면 아프다고 하고.
알았어, 좀 쉬라고.
야, 여기 안경 깐지난다.
깐지.
아, 나 여기 걸렸어.
야, 이거 8개밖에 안 찍히는 건가 봐.
야, 이런 거 찍어라, 이런 거.
깜짝 놀랐잖아.
비켜!
그러게, 유나 없네.
아, 개웃겨.
겨드랑이 왜 찌른 거야 도대체?
어?
왜 찌른 거야?
잘 나왔잖아.
그냥 안 땄네.
근데 얘들아, 안 보임.
보지 마.
화났. 아니, 저 새끼.
갑니다.
오! 지훈이 얼마나 잘 치나 한번 보자.
잘 치겠냐?
오, 야, 뭐야, 영빈이 너무나 센데?
아, 개웃겨.
야, 근데 안 하네. 하는 거 봤니? 가는 속도가 너무 느린 거 아니에요?
힘 빠졌어.
왼손 좋다.
롬기래?
어이구, 이 꼴뚜기 뒤로 좀 나와줄래?
맞아, 비켜줄래? 얼굴 치워줄래?
유튜브 각이에요. 좋아요.
가자, 가자.